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설명할 거는 인산철 파워뱅크 보면 주문하면 적산계가 아닌 일반 볼트메타가 달리 있으면 그 잔량 표시가 되는 제품이 있으면 제가 그거 믿지만 하고 많이 설명을 드리죠. 그러면서 전압을 보십시오. 전압을 보가지고 용량을 환산해야 됩니다. 그렇게 보통 설명을 드립니다. 안 그러면 진짜 용량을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어느 정도 정확하게 안다고 해야죠. 한 90% 정도 알고 싶으면 적산계 설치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설명을 드려요. 근데 저도 볼트메타 잔량 있는 게 되게 많이 쓰면서 많이 사용하던 부품인데 이런 기능이 있는 게 이때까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렇게 쓰시면 어느 정도 인산철 파워뱅크 용량을 한 90% 정도까지는 비슷하게 맞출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한 1만원이면 되니까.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이 방전 그래프가 인산철입니다. 여기에 보면 보통 일반적으로 방전을 걸면 13.2 약간 위에서부터 노드가 걸리면 계속 꾸준하게 가다가 그래서 쫙 내려가면 한 13V 정도에 뭐 60%에서 한 40% 사이가 딱 멈춰져요. 그리고 그 이후에 13V 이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져요. 그러면 이런 제품 가지고 많이 보던 제품일 거예요. 이런 볼트메타 잔량계 같이 표시되는 제품은 보통 1번에 인산철 기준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값이 있고 리튬이온 세팅되어 있는 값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제품을 이용해 가지고 모드 중에 내가 임의로 전압값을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최고값, 최저값 세팅을 하면 그 voltage 안쪽에서 백분율로 자기가 계산해 가지고 용량을 잔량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제품 가지고 최고값을 제가 13.3 딱 거는 거예요. 그 최저값을 한 12.7이나 정도 딱 세팅을 해버리면 요게 그러면 0.5V나 0.6V 안에서 백분율로 계산해가지고 그진 내가 인산철 파워뱅크 사용하는 거하고 잔량이 비슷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처음 시작은 14.1V 하지 않습니까? 안 그러면 또 여기서 12.7m도 잔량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 두 구간을 제외한 두 구간은 전압 랭귀지는 되게 넓은데 그 두 개 합해봐야 용량이 한 5% 정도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5% 정도 용량을 무시하고 제가 생각하는 13.3에서 12.7 정도 세팅을 해가지고 이 잔량계 표시하게 되면 용량이 한 90%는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기능이 찾았던 제품, 다른 제품도 이 기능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만 이제 먼저 설명드리고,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이에요. 모델명이 제가 제품이 이미 설정 가능한 제품을 찾은 게 이 두 가지 제품이에요. 다른 분은 제가 못 찾은 제품도 뭐 알고 있으면 이미 설정 가능하면 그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멀티 잔량계는 JS-C33이고요. 이 제품명은 알리에서 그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JS-C33. 국내도 이 번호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이 검은 제품은 JS-C35입니다. 저는 일단 이 두 가지 제품만 지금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서 일단 전압을 내리셔가지고 12V 정도 해가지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해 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전원을 연결하면 이렇게 세팅이 돼요. 그리고 여기 처음에 이제 설정값을 바꾸고 싶으면 화살표 딱 눌리세요. 딱 눌리면 여기에 2 딱 돼 있잖아요. 화살표 딱 눌리면 3번, 4번, 5번, 6번, 아 6번 없네요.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1번은 밑에 거 눌리시면 L이 떠요. L은 리튬 이온이고요. 한 번 더 화살표 눌리면 P, 납산 배터리고요. 한 번 더 눌리면 F 하면 인산철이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보통 인산철 12V 파워뱅크니까 F 놔두고, 여기에 2가 뜨는 거는 12V 파워뱅크는 4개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4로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4 세팅 안 놔고 밑에 버튼 꾹 눌리고 있으면 저장이 됐죠. 그 다음 여기 또 다시 꾹 눌리고 있으면 이렇게 밖에 나와요. 그럼 이 전압이 일반적으로 여기 세팅되어 있는 잔량 표시되는 인산철 값이에요. 전압이 13.4가 돼 있는데 89%가 돼 있어요. 그럼 올리면 14가 넘어가야지 100% 되고, 실제 그래프하고 틀리게 13.2 되면 84가 3% 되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해가지고 12.6 돼도 57%가 남아요. 이렇게 때문에 이 세팅값이 안 맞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설명드렸던 것 같이 방전 그래프하고 같이 세팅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찌하냐, 이 화살표 꾹 눌리세요. 그리고 여기에 2번 돼 있는 거 3번으로 바꾸시면 돼요. 3번. 그 밑에 버튼 눌리시면 앞에 있죠. 앞에가 최저가, 그러니까 1이니까 밑에 버튼 눌리가지고 아까 12로 12. 제가 7 정도가 맞다 했죠. 이렇게 한 번 더 밑에 거 눌리면 다음 단위 7, 최저값입니다. 7로 쳤죠. 그 다음 또 밑에 버튼 눌리면 최고값, 이제 여기는 13. 저는 아까 전에 3으로 한댔죠. 3 이렇게 딱 눌리주면 그 다음 밑에 버튼 꾹 눌리주고 그 위에 버튼 꾹 눌리주면요. 자, 여기서 어째 바뀌느냐면 똑같이 자 13.3이 되면 100%가 되죠. 용량이 그 이상 값 올라가도 100%만 표시됩니다. 100% 표시되죠. 그럼 내려오면 13.3에서 까지는 100%가 표시돼요. 근데 여기 13.2만 돼도 83%가 떨어지죠. 그럼 13V 표기해보면 아까 그래프하고 비슷하게 58%가 되죠. 그거 쫙 가면 12.8 되면 20% 남는 거야. 그 12.7이 되면 앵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우리 인산철 잔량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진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시면 1만원짜리 가지고도 내 인산철 파워뱅크가 얼마 정도 잔량이 남았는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제 한 번씩 보시면 그 다음에 보면 이 잔량 볼트메타가 안 맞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calibration을 할 수 있는데 어쩌냐면 요 버튼을 꾹 눌리세요. 그러면 4번이죠. 그러면 5번을 갑니다. 그 밑에 버튼을 눌리시고 그 요게 파워 서플라이 20V를 맞추시죠.
주시면 돼요. 20V. 20V가 됐죠. 여기서 꾹 눌리주시면 이 파워 서플라이하고 요 값하고 똑같이 되는 거예요. calibration 해가지고 똑같이 세팅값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나갔죠. 그러면 20V 이렇게 세팅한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세팅을 하셔야 돼요. 아까처럼 화살표 꽉 눌리가지고 3번 밑에 버튼 12.7, 13.3 됐죠. 이렇게 눌리가지고 세팅하면 위에 버튼 눌리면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오차도 볼트 오차도 없어지는 거예요. 딱 내려볼까요? 13.3, 13.2. 이렇게 하면 자기 오차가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 전압이 정확하게 좀 맞아 떨어지니까 잔량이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이제 90% 정도는 인산철 파워뱅크 잔량이 실제적으로 맞다는 거예요. 그 다음 C35는 앞에 버튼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뒤에 버튼이 하나가 있어요. 요게. 근데 문제는 저는 이 제품을 추천하고 싶은 게 파워뱅크 매립하더라도 앞에 버튼이 다 있으니까 이거 조정이 가능한데 이 제품은 매립하기 전에 세팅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똑같아요. 작동 방법은 거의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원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넣어줘. 이렇게 돼 있으면 뒤에 버튼을 꾹 눌리주시면 아까하고 똑같이 2번으로 들어가죠. 그럼 여기서 번호를 뒤에 버튼을 눌리가지고 1번으로 세팅을 하셔가지고 앞에 스위치 눌리면 L이 나오죠. 이게 똑같이 리튬 이온이에요. 그래가지고 뒤에 버튼 눌리면 P 납산 배터리, F 인산철, 그 앞에 버튼 눌리고 12V는 4셀이라고 했죠. 그러면 4번 뒤에 버튼 하나 둘 눌리고 그 앞에 버튼 꾹 눌리고 뒤에 버튼 꾹 눌리주시면 앞 맨 화면으로 나와요. 이렇게 하면 지금 똑같이 아까처럼 12.9가 돼도 70% 남아있다 하거든요. 12.8. 그러면 용량이 안 맞죠. 인산철하고. 이거 똑같습니다. 아까 C32, 33하고. 근데 이건 틀린 게 뭐냐면 calibration 할 때 여기는 먼저 20V 올릴게요. 파워 서플라이요. 20V 해놨고요. 뒤에 버튼 꾹 눌리가지고 6번으로 갔어요. 6번. 이런 식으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인데 6번을 가셔가지고 앞에 버튼을 꾹 눌리시면 20V, 그 공급이 20V 세팅이 됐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앞으로 바로 넘어가요. 그러면 calibration이 끝났고 다시 뒤에 버튼 쫙 눌리가지고 하나, 둘, 2번, 3번 똑같이 3번 가셔가지고요. 앞에 버튼 눌리면 앞에 똑같이 최저, 뒤에 버튼 12. 앞에 버튼 자리 옮기는 건 앞에 버튼입니다. 7, 그 앞에 버튼 눌리고 12. 한 번 더 눌리고 13.3, 그 앞에 버튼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면 끝입니다. 그 앞에 버튼 꾹 눌리주시고 뒤에 버튼 꾹 눌리주시면 앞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 또 똑같이 이제 아까처럼 13.3 될 때까지는 무조건 100%가 됩니다. 자, 13.3일 때는 100% 돼요. 13.2가 되면 90%, 13.1이 되면 81%, 13이 되면 61%, 12.9가 되면 40% 되죠. 여기서 딱 가면 12.8 되면 몇 프로 되죠? 12.7 되면 빵 프로가 돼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방전 그래프하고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잖아요. 이렇게가 사용하시면 돈 1만원 정도 가지고 인산철 파워뱅크 잔량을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도 이 제품을 되게 많이 사용했는데 이 기능이 있는 거 무시를 했어요. 볼 생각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전압만 봐가지고 볼트메타 전압만 봐가지고 얼마 남았다는 게 기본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봤는데, 처음 사용하시는 분인가 안 그러면 자기가 DIY 때 이런 제품이 있다면 인산철 파워뱅크 잔량 남은 거 그래프 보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럴 경우 거진 가능하다는 90% 정도는 정확도가 나옵니다. 이번 영상은 1만원 가지고 잔량 인산철 잔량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 조회수는 안 나오겠지만요. 그래도 이런 제품이 있다, 이런 거 세팅해 사용하면 된다는 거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했고, 이런 제품 사용한 파워뱅크가 있다면 본인들이 세팅만 바꾸면 내 인산철 파워뱅크 전압 가지고 계산하는 거 복잡해서 싫어, 그러면 이것만 세팅만 바꿔주시면 충분히 검증이 가능하죠. 얼마 정도 남았다는 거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